세 번째 직선을 m에 관한 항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냈을 때 이 직선이 사, 이를 지나는 직선임을 알 수가 있고, 이를 통해 세 가지 경우의 이등변 삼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여기서 가장 큰 이등변 삼각형은 직선 엘쓰리에 의한 교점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요. D점에서 원점까지의 거리와 D점에서 C점까지의 거리가 같아야 이등변 삼각형이 되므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면 A는 영 또는 오분의 십육이 됩니다. 그렇다면 C점의 좌표는 X좌표에 대해서 Y좌표가 두 배, 그래서 오분의 십육, 오분의 삼십이가 됩니다. C점과 D점의 좌표를 알았기 때문에 결국 공식을 이용해서 그대로 X좌표와 Y좌표를 서로 교차해서 곱한 다음 뺐을 때, 그리고 그 값을 정리하면 삼각형 오씨디의 넓이는 오분의 사십팔이 됩니다.